우리가 항상 은혜 가운데 거해야만 우리가 그 카리스마도 나오고 여러 가지 은사들이, 재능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재능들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믿는 자들로서 신자들이 명심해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 이것이 뭐냐면 기쁨이에요. 기쁨. 기쁨도 은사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어떻게 돼 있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거는 빌립보 사 장 사 절인데요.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명령이에요, 명령. 근데 이것은 무엇이냐? 여기에 기쁨도 은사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 보십니다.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넘쳐요. 감사로 말미암아 카리스가 넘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감사로 기쁨과 감사는 붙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기쁨을 갖게 되면, 기뻐하게 되면 따라오는 것은 감사다. 우리가 기쁠 때, 그냥 우리가 좋을 때 기뻐해요. 기뻐하는데 기쁨이, 기쁨이 와요. 기쁨이 오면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뭐죠? 감사예요. 감사. 기쁨, 우리가 기뻐요. 그러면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기쁘게 해주신 이, 이 기쁨에 대해서 내가 감사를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기쁠 때 감사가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런 거예요. 왜냐하면 감사는 하나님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면 감사로 찬양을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너희에게 보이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화를 받으시면, 하나님의 영화롭게 우리가 해드리면 우리가 그 대가를 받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기쁘고 감사하지도 않으면서 사십 일 금식기도 하는 거예요. 졸르는 거예요. 그거 떼쓰부리는, 떼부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왜 하나님께는 다른 길이 있는데 내가 결정해서 하나님 나한테 이거 주세요 하고 이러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돌파기도 왜 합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그거 왜 합니까 도대체? 내가 하나님 앞에 떼부리는 거예요. 떼쓰는 거. 고집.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기뻐하는 거예요. 나에게 하나님 이 숨쉬는 공기, 저 뜨거운 햇빛, 해를 하나님께서 왜 주셨는지 아세요? 상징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빛 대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치유의 광선이라는 거예요. 햇빛이. 우리가 햇빛을 받을 때 비타민 D가 생성되는 거죠. 구루병을 예방하는 거예요. 우리가 또 햇빛을 볼 때 모든 우리의 우울감이 날아가죠. 기쁩니다. 빛이 비추이는데 어둡고 음울한 가운데 있을 수 있나요? 아니에요. 환자들도 그래서 병원 밖으로 늘 산책도 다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해요. 병원은 어둡지가 않아요. 그런 빛을 우리가 늘 받아야 돼요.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보면 그 치료의 광선이 믿는 너희에게 일어난다고 했어요. 그래서 너희가 어떻게 된다? 외양간에서 뛰는 송아지같이 자란다 그렇게 돼 있어요. 소는 굉장히 쉽게 금방 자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때 그 치유의 광선이 우리한테 비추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기뻐할 때, 감사할 때. 기뻐하면 감사가 따라오는 거거든요.